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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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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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림, 클릭, 클릭, 하! 안녕, 꼬밍이들! 밍꼬발랄의 밍꼬예요. 오늘은 되감기 공소시효로 친구들에게 말이나 행동 때문에 상처를 받은 사건들을 모아봤습니다. 되감기로 역관광 사이다까지 함께 보시죠. 사건 파일 71 상처 그 현장 속으로 하! 밍꼬. 살냄새 같은 게 맞아.
이날은 학교 끝나고 놀이터에서 친구들이랑 수다를 떨면서 놀고 있었어요.
그게 집 냄새? 맞아. 약간 빨래 세제 냄새도? 넌 꽃 냄새 나. 넌 방향제 냄새 난다. 아, 그래?
근데 평소에 절 질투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저를 콕 가리키며
그러게, 그러게. 냄새 좋다. 야! 어? 넌 좋은 냄새도 나면서 쓰레기 냄새도 난다.
이러는 거예요. 너무 빡치고 속상해서 한 소리 하려고 했는데
야!
애들이 다 웃는 분위기라 분위기 깨트리기 싫어서 그냥 웃고 넘어갔습니다.
아, 그러게. 야! 넌 좋은 냄새도 나면서 쓰레기 냄새도 난다. <laughs> 아, 농담도 꼭 지 같은 것만 해요. <laughs> 너는 딱 너 같은 냄새 난다. 수지 냄새? 수지? 그 연예인 수지? 아니, 저수지. 재밌네.
제가 짝사랑하던 남자애가 있었습니다. 체육 시간 때 손을 잡고 뛰는 술래잡기를 했는데 A랑 짝이 됐어요. 그런데 손을 잡은 순간 갑자기 심장이 엄청 빨리 뛰기 시작했죠. 그때부터 짝사랑이 시작됐습니다. 그 이후로 계속 A만 바라보며 제 사랑을 키워나갔어요.
맞아.
그러다가 고백을 해야겠다고 결심하고 문구점에서 제 돈으로 커플 액세서리를 샀어요.
이거 2개 주세요.
그리고 쪽지를 써서 그 액세서리랑 함께 A 책상에 놓았어요. 나중에 A가 책상에 있던 액세서리와 쪽지를 발견하고 보더니 갑자기 다른 남자애들한테 그 쪽지를 보여주면서 키득키득 웃는 거예요. 그리곤 저희 반 애들한테 거의 다 보여주더니 그 쪽지를 바닥에 버렸습니다. 그때 엄청 슬프고 속상했어요.
이둘이. 재밌냐? 어? 그런 식으로 사람 마음 비웃으니까 재밌어?
아니, 그게...
너가 나한테 오늘 상처 준 만큼 너도 똑같이 되돌아갈 거야. 평생 사랑 못 받을 새끼!
사랑해. 나랑 평생 함께 해주겠니?
네 같은 거라? <laughs> 내가 미쳤니? 꺼져! 그게 네 미래다.
안 돼! 아, 미안해!
밍꼬. 어휴, 밉다 미워. 정말 남에게 상처되는 말은 하지 맙시다. 우리 제보자 꼬밍이들이 오늘의 공소시효 보고 상처받았던 마음이 조금 아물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사건 파일 71 상처 공소시효 끝!